예, 안녕하세요. 차읽사 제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삼성물산입니다. 삼성물산. 삼성물산 추세선을 긋게 되면 일봉 차트거든요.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이번에 요거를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요 라인을요. 요 라인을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돌파하면서 이 추세선에 이렇게 붙지 않을까. 붙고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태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이제 분봉 차트 보시고 말씀, 분봉 차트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 종목을 읽어드린 날이 사월 십육일인데요. 요 날인데요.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지지라인 맞고 지금 떨어진 상태고, 밑으로 이제 내려와서 십만 구천 원 여기 지지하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요 전저점을 지지하고 올라갈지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금일 지지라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목표치는 십일만 육천오백 원 먼저 하나 드리고요. 요 라인 십일만 육천오백 원 먼저 하나 드리고요. 십일만 육천오백 원, 다음에 십이만 구천오백 원 요게 하나 더 드릴게요. 어, 지금 올라간다 그러면은 일단 십일만 이천오백 원 라인을 한번 보셔야 되거든요. 십일만 이천오백 원 라인을 돌파하고 십일만 사천 원 돌파하면 일단 요, 요, 여기 갭을 메꾸러 가겠죠. 갭이 있으니까 그 갭 조금 위에 있는, 거의 그 근처에 있는 게 십일만 육천오백 원이거든요. 십일만 육천오백 원. 가서 이제 뭐 갭을 메꾼 다음에 약간 눌렸다 다시 위로 올라간다면 십일만 팔천 원, 십이만 오백 원, 십이만 삼천 원이 이렇게 저항 라인으로 있어요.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이제 긋자 그러면 요 라인인데, 요 라인 한 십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. 그리고 이 추세선을 이렇게 거보면 이번에 만약에 이 추세선을 때리러 간다 그러면 이건 돌파할 가능성이 많고요. 돌파할 가능성이 많고 많다고 봅니다. 그리고 이제 밑으로 만약에 빠질 경우, 빠질 경우 십만 천오백 원 일단 목표치 하락 목표치 드리고요. 그 밑에 있는 게 이제 구만 육천오백 원 하락 목표치거든요. 네. 지지 라인은 일단 여기 전저점이 되겠지만, 그 밑, 전저점이 되겠지만 그 밑에 있는 십만 팔천오백 원, 그 다음에 여기 저점인 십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이쪽 라인에서 보게 되면 십만 이천오백 원, 근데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살짝 한 천 원 정도는 슈팅이 나와서 목표치 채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여기 하락 추세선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리면 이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 하락 추세선 상단에 지금 때리러 가는 모습이거든요. 이번에 여기서 이제 약간의 요런 박스 형태인데 요 박스 형태를 지지를 하고 올라간다면 이 추세선 상단을 때리러 갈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지지저항 참고하셔서 참고하셔서 <clears throat> 참고하셔서 매매 잘 하시고요. 제 방송 보시 모든 분들이 좀 수익으로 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마저 적어드릴게요. 예, 지금까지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